안녕하세요. 아이고, 난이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산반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해요. 우리가 처음 난초 시작하는 분들이나 그리고 아주 쉽게 무늬종을 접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보통 우리 산반이라고 하는데요. 이 산반은 <clears throat> 그 용어도 굉장히 복잡하고 그 종류도 워낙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뭐 중급, 제법 오래 되신 분들조차도 그 용어 정리가 잘 안 돼서 고생을 많이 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요. 먼저 이제 산반이 우리 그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거기서부터 한번 알아보면 산반 이름상으로도 굉장히 많죠. 제가 이름을 그 이제 종류를 좀 얘기를 하면서 과거에 80년대 말 90년대 초에 잠깐 현재 사용하는 용어가 전부 일본서 들여온 용어인데, 그게 뭐 나쁘다가 아니라 그때 90년대 초 80년대 말 자생란 보존회나 그때 좀 의식이 있었던 분들 주축으로 우리말로 표현하는 방법을 찾자 해서 그 당시에 명칭을 어느 정도 정립이 됐었어요. 근데 계속해서 이어온 게 아니라 사실 우리 말이 당시에는 좀 어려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쉽게 표현할 수 있는 일본에서 들여온 그 말 그대로 계속해서 이제 사용하게 된 거죠. 뭐 예를 들어 우리 뭐 산반을 우리는 빗살무늬 이렇게 표현했는데요. 빗살무늬, 이건 이제 산반을 표현한 거고, 뭐 예를 들어 또 뭐 축입산반은 끝 빗살무늬, 서산반은 안개무늬, 그 다음에 산반호는 줄살무늬, 그 다음에 선반은 끝살무늬, 중반은 속살무늬, 산반, 그 외에도 이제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그러니까 우리 순수한 우리말로 사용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도 조금 한 5, 6년 이상, 한 10여 년 가까이, 그러니까 인터넷이 그 확산이 되면서 온라인 활동을 시작할 때도 이런 그 용어가 계속 사용되는 분들이 있었어요. 지금은 거의 이제 그 사용을 잘 안 하시죠. 그래서 기왕이면, 왜 그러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산반 용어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우리말로 같이 사용하게 되면 그 용어 이해가, 그 문의 이해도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고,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산반이 산반 복륜이 있는데, 산반 복륜이 처음에 정리됐을 때는 복륜 무늬 안에 산반이 들어있는 것을 산반 복륜이라고 표현했는데요. 나중에는 보니까 두 가지가 같이 사용되는 거예요. 산반이 복륜상으로 가해로 몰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. 끝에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까지도 가해로 몰려 있는 것까지도 산반 복륜으로 이렇게 같이 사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말이 함께 사용이 되면 그게 딱 구분이 되거든요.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산반 용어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되어져 있는 지금 불리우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것도 있죠. 뭐 금계산반이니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금계산반이라는 건 보조 용어로 보시면 돼요. 설명하기 위한. 우리가 뭐 금 이렇게 하면은 노란색을 표현하는데요. 실제로 황산반, 황산반 우리가 얘기하지만 황산반을 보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. 그냥 뭐 유백색 또는 미황색을 전부 황산반이라고 표현하는데, 엄밀히 구분하면은 황산반이라고 하면은 좀 불편하죠. 굉장히 불편합니다. 이거는 이제 그 강조하기 위해서 또는 그거를 그 난초를 더 돋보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과장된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는 정확히 구분이 돼야 되는 게 백색 또는 뭐 유백색, 미황색 이렇게 표현에 맞고, 저는 실제로 황산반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. 제가 오래전에 경상도 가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. 아, 이건 황산반으로 해도 되겠다. 정확하게 옐로우라는 우리 그 학술적 그 색상표에 맞는, 그래도 근접한, 완전히 황색은 아니죠. 그래도 그런 정도까지는 황산반이라고 표현을 해도 맞겠다라는 정도까지는 있었지만, 아직까지 저도 이 산반을 알기 시작한 것만 계산해도 제가 35년이 넘는데 저는 못 봤습니다. 한 번 딱 본 게 전부고, 그만큼 우리 용어가 과장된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는 좀 감안하시고 이렇게 용어를 이해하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앞에 보이는 이 난초는 우리 지역에서 나온 난초고요. 잘 알고 지내는, 오랫동안 함께 애란 생활을 하고 계시는 지역 군인이 산채를 직접 하셔서, 또 여기는 그 보령 지역에는 그 청소면에서 나온 산반들이 굉장히 우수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. 제가 이번에 출품을 했었는데요. 그 난초를 제가 이제 다음 편에 보여드리겠지만, 무늬가 대부분 산반이 단점이 뭐냐면 무늬가 소멸이 되거든요. 7년 동안 소멸이 안 되는 난초를 제가 이번에 전시회를 처음 내보냈었는데 이게 보령서 나온 거거든요. 근데 모 난초와 같다고 아예 내려놔 버렸어요. 이런 사태도 벌어져요. 근데 누가 봐도 다른데 조금만 주의 깊게 보면 무늬도 다르고 기부 쪽에 어떤 그 반성이 남는 그런 게 완전히 그러니까 잎 모양, 그 다음에 녹색 상태, 무늬 상태가 전부 다른데도 비슷한 무늬라고 소멸이 안 된다고 내려놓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예, 그런 일도 벌어집니다. 저희 앞에 있는 난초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끝으로 많이 있는 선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맞는데요. 무늬가 우리가 빗살무늬, 줄, 뭐 이렇게 살무늬 이렇게 표현하는 건 살무늬는 좀 더 곱다라는 뜻입니다. 우리말로 보조 용어로 사용하면 아주 곱게 물리는 산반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신화 때 보면 굉장히 녹이 거의 같지 않는 약간 끝에만 살짝 보이는 정도인데요. 이런 형태로 그 신화가 나오고, 또 이 마무리도 괜찮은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오는 신화가 보면은 속잎장 쪽으로 무늬가 거의 없죠. 이건 뭐냐면 소멸이 굉장히 빨라요. 이게 전형적인 산반들의 특징입니다. 반면에 치마잎 쪽, 즉 먼저 나온 잎 쪽은 무늬가 이렇게 보면 남아있죠. 여기도 이렇게 남아있고 여기도 이렇게 남아있는데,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건 엽외품보다는 화훼품 쪽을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신화 상태와 그 다음에 치마잎 쪽, 속잎장 쪽 무늬, 그 다음에 무늬가 빗살이냐 아니면 살무늬냐, 이거에 따라서 꽃 물릴 확률이 높다 낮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좀 더 나중에 이제 그 깊이 들어가면 확률이 어떤 무늬가 꽃에 더 잘 나타나더라. 이건 확률입니다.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. 무지에서도 산반화가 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늬는 뭐 나올 확률이 좀 높다지 이런 무늬는 나온다 이렇게 표현하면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산반이 꽃에 잘 물리는 건 지역도 굉장히 많이 타요. 보령에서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청소 지역에서 나온 거는 꽃이 굉장히 잘 물려요. 반면에 그 남포 그 월전이라는 데에서 나오는 산반은 꽃이 잘 안 물립니다. 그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좋은데도 무늬가 들었다 안 들었다가 굉장히 심해요. 이렇듯 그 지역 특성도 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쉽고요. 이거는 아직까지 꽃을 못 봐서 이제 제가 구입을 했어요. 예, 구입을 해서 기왕이면 그분하고 이 산치하신 분하고 저하고 동시에 누가 이제 꽃을 먼저 볼지는 모르지만 증식도 굉장히 잘 되고 하는데 꽃을 못 봐가지고 이제 꽃은 기대는 되거든요. 이 무늬 형태나 이런 걸 봐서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좋은 꽃을 기대하고 제가 키우고 있는 그런 난초인데, 자, 이런 형태들이 있다. 그 무늬는 선반은 고운 무늬가 끝으로 많이 몰려 있고요. 그리고 신화 때는 이렇게 나온다. 이런 정도로, 그러니까 산반 중에 선반인 거죠. 큰 의미의 우리가 전체적으로 산반이지만 그 안에 선반 또는 축입 이런 여러 무늬 형태를 세분화하는데, 그러니까 그거는 보조수단으로 전체를 봐야 될 겁니다. 보조수단으로 이제 산반 종류를 제가 오늘부터 아주 다양한 산반 개체를 제가 좀 갖고 있는데요. 좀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먼저 이 품종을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이 산반 중에 끝으로 몰려있는, 곱게 몰려있는 선반, 또 어떤 분은 축입으로도 봅니다. 이렇게 보조수단으로 사용하는 그 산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은 단이랑이었고요. 일교차가 아직도 굉장히 많이 벌어지죠. 6월 초인데도 불구하고 야간 온도가 오늘도 굉장히 낮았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아침에 온도가 충분히 올라가면은 그 개폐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렇게 하면은 냉해, 제가 수도 없이 강조를 하는데요. 워낙 이번 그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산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